이건 다헤란가?
안녕.
모르겠다.
안녕하세요.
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네, 앞쪽에 열 체크만 좀 부탁드릴게요. 이번 주제는 뭔지 알아요?
뭐예요?
미용실 남자들.
미용실에서 남자들이 살아남기란 쉽지 않습니다.
안녕하세요. 붙임머리 염색약 발라야 됩니다.
붙임머리 염색?
네. 빨리 발라야 돼요. 색깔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발라야 됩니다.
저는 어시즈급 권영입니다.
그 몇 개월이에요? 그러면?
어, 저는 일 년 같은 이 개월 차입니다.
중간에 퇴사해서 경력이 감봉됐다고 해야 되나?
감봉이 아니고 그냥 초기화 됐죠.
초기화됐어, 경력이.
초기화.
사실상 경력은 일 년인데 중간에 퇴사를 해서 이 개월 차가 된, 이 개월 차인데 샴푸를 너무 잘해서 <laughs> 전 스텝이 여기 스텝한테 교육, 샴푸 교육을 듣는다는 점. 내가 경력 사 년 차인데 경력 이 개월 차한테 샴푸 교육을 듣는다는 점.
그냥 어시가 교육을 한다는 거.
뭘 때문에 거야? 남자?
나 이제 가야겠다.
좋아요.
선배님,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?
네? 지금 육 번 하고 있어요.
육 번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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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우리 폭력적인 헤라 선배.
흔치 않은 장면.
헤라 선배가 제일 아끼는 우리 현민님.
한 라인, 한.
우리 현민 씨.
헤라인.
저도 헤라인 여기도 헤라인.
네, 다 해, 헤라인.
헤라인. 여기도 헤라인. 헤라인. 당신은 어디 라인인가요?
당신은 헤라인. <laughs>
여기서 주인공은 종현님이야.
왜요? 왜 저는 주인공이 되지 못하는 거죠?
는 에이마이본 남자 스텝이거든.
네. 아, 남자 잘생긴 스텝으로.
어. 에이마이본 간판.
뭐야, 마스크 다 가는
솔직히 남자 스텝으로서 좋은 점 있지 않아?
본부장님이랑 친해지고
아니, 그러니까 우리 샵 말고 약간 미용 쪽에서.
약간 여왕벌이잖아, 그러면.
넌 아니잖아.
그치, 난 아니지. 중에서 어, 이게
이미, 이미 내가 봤을 때 아이덴티티가 이미 여잔 거 아니야? 희소성이.
희소성이 있어서 오히려 좀 더 선배들이 더 챙겨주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.
어, 맞아, 맞아. 그런 거 있어. 사실 나도 남자 스태프들한테 뭐라 하기 조금 그래. <laughs> 아니, 남자.
저도 남자 캐스트가 되고 싶네요.
남자, 왜냐면은 뭔가, 뭔가 무서워.
뭔가
아, 뭐 그냥 뭐라 했다가 남자애들이 막 눈 핑 돌아가지고
어, 어, 어. 어, 이런 게 너무 무서워서. 나 이 아.
어, 맞아. 남자애들 자존심이 진짜 세고.
경험이 있어, 내가.
어, 맞아, 맞아.
그 이
아, 뭔지 알지?
근데 그 뒤끝이 없어요, 남자 캐스트.
어, 맞아, 맞아.
그게 편한 것 같아.
맞아, 맞아.
안녕하세요. 이게 바로 다헤란가? 음, 음.
맞습니다. 남에서 한 사 년 일했잖아. 근데 남자 메이크업 스텝 처음.
응. 진짜?
응, 사 년 동안. 근데 그렇게 흔하진 않지, 남자 메이크업 스텝이.
근데 많이 흔해졌어.
여기는 웨딩 하는 사람들.
에이바이봄으로 오세요.